나 잠깐 뭐라 검사를 가볼게. 하지만 뭐라 문제 없잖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문제 있는 거 아마 남은 것 같아서 한번 검사 와야지. 혹시 모르니까. 알았어, 갔다 와. 가자, 지진아. 다시 한번 뭐라 검사만 하도록 하게. 알았어. 그렇게 하자. 가자. 갔다 올게. 정말로 악당들이 싸움에서 하기 때문에, 싸움에서 열심히 하기 때문에 우리 업잔치를 진 거 만들어진 건가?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업잔치를 지다니? 잘 생각해봐. 악당들이 아무래도 우리 업잔치처럼 우리 악당들을 열심히 이겼다고 결심냈나봐. 그게 정말이야? 악당 이렇게 생각도 왔습니까? 아마 그럴 거야. 틀이 없어. 왜 그렇게 생각을 한 건지, 왜 그렇게 생각한 건지 이해가 안 돼. 일단은 이럴 때 아니고 이럴 때 아니지. 일단 브라켄, 일단 뭐라 검사를 일단 집중하고 확인하자. 그래, 일단은 집중하고 확인하도록 하자. 검사하는 거는 집중 확인해야 돼. 알았어, 나 낡은 참이었어. 가자. 그래도 무슨 문제 별로 이상 아무튼 몇 번에도 그래도 뭐라 문제 이상한 거 별로 없지만 다행인 거는 뭐라가 파견 안 거잖아. 깔끔해지고. 그래, 당연히 뭐 못 없다. 그래도 뭐 다행인 건 뭐라가 문제 없는 건 이상 없는 거는 참 다행이고, 그래도 뭐라고 문제 이상 없어. 다행인 거는. 그랬구나. 물론 그래도 뭐라가 열심히 깔끔해지니까 문제 이상 없는 거지. 나도 알고 있어. 가자, 꽃게군.